요거는 저번에 갈리기 미션이랑 차대만 대충 사서 뭐 엔진을 뭐 하나 대충 하나 만들어서 올리고요. 이렇게 비료 살포기를 올릴 수 있게 이렇게만 해놨습니다. 와이어 종류 다 교환하고 뭐 수리는 거의 다 끝났습니다. 그래서 오늘 비료 살포기도 달 건데, 자, 비료 살포기가 요대로 택배로 왔어요. 뭐 택배비가 좀 비싼데 이렇게 왔습니다. 자, 이 비료 살포기는 어딨나 한번 보자. 청성농기 모델은 CH300CS. 갈리기에 뭐 비료 살포기를 뭐 다냐 뭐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뭐 보통 트랙터에 많이 달아가지고 비료 살포를 합니다. 그리고 뭐 비료 살포할 일이 그렇게 많진 않은데, 일단은 뭐 과수원이나 요즘 이제 포도 어장에 농사를 많이 안 지으시는 분들은 상관없는데, 포도 농사가 많으신 분들은 비료 뿌리는 것도 뭐 힘들다 그러시네요. 그래서 그리고 뭐 장착하는 거는 그렇게 어려운 것 같진 않아요. 저쪽에 벨트 있고 텐션 있고 저 안에 풀리를 통해서 관리기는 로타리 연결하는 체인케이스 연결하는 미션에 동력 풀리를 꼽아서 동력을 연결하면 됩니다. 그리고 바퀴는 앞쪽에 뭐 요거는 뭐 통고무로 되어 있는데 앞쪽에다가 거꾸로 꼽아서 바퀴가 양쪽에 두 개 되어 있고요. 뒤쪽에는 이제 뭐 이렇게 해서 받침대를 내려 가지고 높이를 맞춰서 앞에 견인 히치 있는데 꼽을 수 있게. 일단은 요걸 다 제거하고 제가 한번 장착을 한번 해볼게요. 와, 밖에는 비가 엄청 많이 오고 있어요. 저 앞에 요걸 풀어서 자, 들어서 이걸 약간 올리고 반대편도 똑같이 바퀴를 고정을 시켜줄게.
너무 높은 것 같은데 조금 낮출게요. 자, 이 정도로 낮추고 이렇게 들어서는 장착하기가 좀 힘들 것 같아서 뭘 하나 받쳐야 될 것 같아요. 관리기를 앞으로 끌고 가서 한번 살짝 높낮이를 한번 맞춰 볼게요. 일단 위쪽부터 볼트를 걸어 놓을게요. 여기도 이쪽 볼트를 밑에는 볼트를 꽂고 반대편에 와샤랑 너트를 걸어줘야 돼요. 여기도 견인 히치에 볼트를 4개 다 꽂고 다 쪼으시면 안 돼요. 여기 이제 동력을 전달해주는 벨트 풀리를 꽂고, 요 보면 작업기에 볼트 자리가 옆으로 파여 있습니다. 그러니까 왔다 갔다 이동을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다 쪼으지 마시고 풀리부터 걸어 놓고 풀리랑 앞에 작업기 벨트 센터를 맞춰 주시고 히치 볼트를 다 조여 주시면 돼요. 요 동력 요거를 걸어 볼게요.
볼트를 끌어주고 좀 타이트한데 이게 좀 더 와야 되나? 벨트가 좀 타이트한데 앞에 히치가 완전히 밀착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좀 타이트한데 그냥 좀 당겨서 걸어 볼게요. 그렇습니다. 좀 타이트한데 뭐 텐션을 따로 맞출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엄청 탄탄해요. 센터를 한번 보겠습니다. 벨트인데, 자, 센터는 얼추 맞는 것 같습니다. 뭐 그냥 대충 꼽았는데 센터가 거의 딱 맞아요. 앞에랑 벨트가 앞에 풀리랑 일자로 돼야지, 뭐 이렇게 대각선으로 간다든가 많이 틀려버리면 나중에 벨트가 탈선할 수도 있으니까 되도록이면 비슷하게 뭐 살짝은 뭐 틀려도 상관없습니다. 그렇게 맞춰주시면 돼요. 이렇게 벨트는 걸었습니다. 볼트 다 조여줄게요. 이대로 뭐 딱 맞으니까. 위쪽에 이제 이게 이제 비료를 나가는 양을 조절하는 것 같아요. 여기 이제 위로 있으면 불편하니까 이걸 살짝 옆으로 꺾어서 쉽게 운전할 수 있게 이걸 좀 조절해 볼게요. 이 대는 여기에 이제 맞춰서 쉽게 조절할 수 있게 퇴비량을 저렇게 안에 레버를 들었을 때는 막히고, 레버를 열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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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지고, 자, 사용 안 할 때는 이렇게 닫아놓고, 지금 닫혀 있는 상태인데 그래도 많이 높아요. 이러면 뭐 어차피 지금 요거는 포도 어장이나 뭐 과수원에 들어갈 거라서 조금 더 낮출게요. 이거를 뭐 비료를 다 열어서 사용하는 일은 거의 없을 것 같아요. 너무 많이 나가다 보니까 제일 바닥으로 낮춰서 이렇게 낮춰서 사용하도록 할게요. 닫히고 열리고. 반대편 요거는 비료 살포기를 동력을 연결하고 끊고, 자, 이쪽으로 놓으면 비료 살포기 동력이 연결이 됩니다. 반대로 제꼈을 때는 동력이 끊어집니다. 비료 살포기 연결을 하고 동력은 여기 이 부분에서, 자, 동력이 끊어지고, 동력이 끊어지고, 자, 연결되고, 요렇게 갈고리로 이렇게 왔다 갔다. 뭐 원리는 굉장히 단순합니다. 이런 식으로 되니까 문제 없을 것 같아요. 앞쪽은 이게 너무 이것도 높아요. 지금 다 낮추는 게 맞습니다. 그래야지 수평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다 낮춘 상태에서 조여주고, 여기도 조여주고. 자, 이렇게 했을 때 높이는 이렇게 됩니다. 자, 지금 비료를 담는 원통이 가장 넓으니까, 그러니까 1m 4cm, 1m 4cm 정도 나오고, 높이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땅에서 높이는 1m 10cm가 조금 안 되네요. 어차피 앞에 비료 살포기가 관리기보다 훨씬 크니까 크기는 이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고, 비료를 살포하면 뭐 견인은 이거밖에 안 되니까 바퀴도 작고 접지 면적도 좁으니까 포도어장이나 과수원에 뿌릴 때는 너무 꽉 채우지 말고 한 두 포대, 세 포대 정도만 넣어서 그렇게 사용하시는 게 안 맞는가 싶어요. 시동을 한번 걸어서 연결 한번 해볼게요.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연결. 기어는 빼고. 작동은 잘 되고 뭐 연결하는 것도 그래 어렵지 않습니다. 물론 이제 써봐야 알겠지만은 제가 나중에 요거 포도어장에 비료 살포하는 거 한번 올려볼게요. 그 비료만 되는 게 아니고 뭐 포대 거름이나 그런 것도 될 것 같은데 나중에 한번 시험해보고 동영상 한번 찍어갖고 올려볼게요. 기존에 비료살포기 달려고 700 갈리기, 700N 아닙니다. 700 갈리기는 동력이 밑에 있기 때문에 뭐 장착을 해도 되는데 이제 손을 봐야 될 게 많아서 그냥 깔끔하게 800 갈리기 차대만 구해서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어요. 비료살포기, 자, 이런 게 있다. 자, 여기까지 할게요.